예, 국민의힘을 대표. 아, 네.
강릉 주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.
저도 국회의원을 하면서 이런 가뭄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연곡천에 저류댐 설치 예산도 이미 확보를 했고 이 물 부족 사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중앙부처와 그날 보면 되지.
불체포, 네, 불체포특권 포기하시겠다는 입장은 똑같으신 거죠?
예. 그거 당연하죠.
네. 그리고 한겨레 이십일에서 최근에 보도가 나왔는데 그 필리핀 사업 가지고 좀 외압 행사했다는 내용이 보도가 나왔어요.
그것도 사, 사실 무근입니다.
사실 그 이재명 대통령이 또 이제 페이스북에다가 또 입장 올렸더라고요.
예. 여기가?
부패 사업의 전형이라고.
예, 예, 가시죠. 나중에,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어요. 물만 봐도 시원하네. 약 오 분.